잠깐 선생님 핸드폰이 이상해가지고 뭐가 멈췄어요, 여러분들. 다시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맞습니다. 아이고, 뭐가 이상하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서 여러분들 초점은 X축에 있는 거예요. X 밑에 여기 A, 차가 X 밑에 있는 A제곱의 2A라면 항상 초점은 X축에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위에서 B제곱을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을 왔잖아요. 그냥 이렇게 초점 C제곱을 이렇게 놓겠습니다. A제곱 더하기 B제곱 꼴로 이렇게 쓰는 게 문제 풀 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끌어내 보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아까처럼 아까 여기 세로로 된 쌍곡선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초점이 Y축에 있고 거리의 차가 2B라면은요. 어떤 식으로 되냐면 유도를 하게 되면 이렇게 돼요. 빨간색으로 쓸까? 차가 만약에 2B다 이렇게 되면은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똑같이 C제곱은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됩니다. 아까 이런 유도 과정에서 또 거꾸로 C제곱 빼기 B제곱이 이제 A제곱이 되는 꼴이라서 어차피 식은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똑같이 아, 타원은 플러스였는데 쌍곡선은 마이너스구나. 그래서 차구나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1인 플러스 1이면은 초점이 X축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쌍곡선이 이렇게 좌우로 있겠죠. 근데 여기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은 초점이 Y축에 있어서 쌍곡선이 위아래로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차가 X축에 있을 때는 X 밑에 있는 A를 이용해서 2A가 되는 거고, 여기서는 Y 밑에 있는 B제곱의 B를 이용해서 2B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